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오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되 이르되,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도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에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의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말씀 앞에 서신 여러분들 가운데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말씀은 시간이 훌쩍 건너뛴 겁니다. 처음 출애굽하고 나서 시내산에서 일 년 반 정도 머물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계명을 받았고 준비해서 진영을 갖추어서 어, 이 시내산을 떠나서 오늘 이 장소 그대로 신광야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던 적이 있었습니다.
삼십팔 년 전에. 그리고 나서 그곳에서, 그곳에서 정탐꾼, 열두 정탐꾼을 보냈는데 돌아오고 나서 우리는 그들에게 메뚜기 같더라 이렇게 이야기한 다수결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에게 원망했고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순종하지 못했으며 그 사건 때문에 하나님이 삼십팔 년간 광야를 방황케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어, 출애굽해서 어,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는 직선거리로 하면 일주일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이고, 우리가 넉넉 잡아서 이 수많은 군중들이 아주 천천히 간다고 해도 한 달, 정말 천천히 가도 두 달이면 도달할 수 있는 그 거리를 삼십팔 년간 헤맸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세대가 바뀌어가고 있죠. 미리암, 모세의 누이가 일 절 말씀에 죽었다. 그리고 뭡니까? 이 절 말씀 회중에 물이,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들었고, 삼 절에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모세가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소명받아 이 모든 백성들을 출애굽시켰고 위험과 어려움과 고난의 때마다 능력의 지팡이를 들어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냈던 하나님의 대리인이었습니다. 근데 그와 다투었다. 이 백성들이 굉장히 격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러면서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했다. 광야에서 많이들 죽었지 않습니까? 그들이 고라 자손처럼 반역해서 만 사천칠백 명이 죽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하여서 죽었는데 나도 그럼 그때 죽어버렸으면 좋았을 뻔했다 라고 아주 강력하게 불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너희가 어째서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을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이게 물이 없어서 그냥 조금 목마른 정도가 아니라 죽을 만큼 목마른 상태에 이르렀고 그들은 완전히 눈이 돌아간 겁니다. 하나님의 대리인이고 하나님과 다 필요 없단 말이에요. 지금 죽게 됐단 말이에요. 본회퍼 목사님은 성도들의 공동생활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형제 자매들에 대해 실망하고 환멸을 느낄 때에 비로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는 시작된다.
아주 의미 있는 글입니다. 우리가 함께 생활하고 있는 가족 혹은 교회 안의 형제 자매들 가운데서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실망하고 때론 환멸 느낄 때에 비로소 진정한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시작된다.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좋은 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바닥까지도. 부부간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처음 연애할 때는 상대의 좋은 부분만 보였는데 같이 생활하다 보면 그의 바닥을 보게 됩니다. 바닥. 그 바닥의 끝이 어딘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통하여서 세상에 둘도 없는 이 미운정, 고운정. 어떤 분들은 미운정이 더 무섭대요. 그 미운정 들고 나면 헤어질 수가 없대요. 예. 그런 것처럼 깊은 정이 드는 것은 뭐라? 서로에 대해서 때로는 환멸하기도 하고 서로에 대해서 실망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그것도 받아들이게 되고 내려놓게 되고, 그것이 진정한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저 서비스 하듯이 말이에요. 서비스, 감정 노동하듯이 서로 그냥 웃고 지나가는 사이가 아니라 내 모습 있는 그대로를 드러낼 수 있는 사이. 지금 모세와 백성들은 아주 이러한 경우를 너무 많이 겪었습니다. 하나님은 어찌 보면 이것이 당연하다고 느꼈는지 모세에게 그저 심드렁하게 명령하셨어요. 예전 같았으면은 또 불평하느냐. 삼십팔 년 전에 내 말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게 광야를 헤맸는데 또 불평하느냐 할 수도 있는데, 주님은 이번에는 별 말씀 없이 칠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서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 거야. 해법을 제시해 줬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냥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모세는 어떻게 했어요? 모세는. 모세는 십 절 십일 절 말씀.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우리가. 이 모든 기적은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 아닙니까? 모세는 그저 사용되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그러면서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주님께서는 그냥 뭐라고 했어요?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이렇게 했는데 지팡이를 들고 시키지도 않은 그 반석을 두 번이나 쳐버린 거예요. 물이 많이 솟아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죠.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우리가 물을 내게 하랴. 그렇습니다.
모세도 아마 수십 년간의 시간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인데 어느 순간인가 내가 한 것 같은 착각에 빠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모세는 새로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에서 훈련받는 존재들입니다. 제가 교회에서도 자주 이야기하는데, 그리고 저도 과거 목회자들의 삶과 또 과거 모든 어, 목회의 삶들 속에서 마음 깊숙이 새겼던 게 뭐냐 하면, 왜 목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가 없겠습니까? 때로는 이것이 목회인가? 어, 때로는 목사님들 여러 분 모여 있을 때 이것이 목회자의 삶인가? 하고 의문이 될 때가 많지만, 그 바닥에서도 뭡니까? 아니야. 이것을 통해서도 나는 훈련되는 것이야 라고 저를 붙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전 교회에서도 많이들 힘들어서 빠르게는 삼 개월 돼서 나가버리기도 하고 육 개월 돼서 나가버리기도 했는데 칠 년 가까운, 횟수로 칠 년 가까운 시간을 그리고 잘 보낼 수 있었던 그 안에 핵심은 뭐냐? 힘들고 어려울 때도 이것도 훈련이라고 합니다. 무슨 훈련입니까? 이것을 통해서 나의 밑바닥이 드러나고 나의 밑바닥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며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 위해 몸부림 쳐본다는 거죠. 쉽지 않습니다. 나의 밑바닥이 얼마나 많이 드러나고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그러나 모세처럼 교만해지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부족해서 나의 밑바닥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로 눈물로 나를 되새기지 않습니까? 주님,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입니다. 주님, 나 너무나 부족한, 내가 너무 힘들어서 이 상황 속에서 주의 뜻을 드러내기가 어렵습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습까지도 하나님은 훈련시키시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확실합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혼자서 무조건 잘해. 내가 완전히 옳아. 그런 생각이 내 마음 깊숙한 곳에 있다면 지금의 모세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겁니다. 혼자서 열 걸음, 백 걸음 가는 것보다 얼마 전 문형배 재판관도 그랬죠. 왜 이렇게 늦어졌냐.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느린 사람을 기다려줬다는 거예요. 만장일치를 위해서 느린 사람을 기다려줬다. 헌법재판소의 소장 권한대행 문형배 재판관이 이제 진주 내려가서 그의 선생이신 스승이신 어른 김장하 어른을 만났어. 그에게 왜 늦어졌냐. 기다렸다는, 기다렸다는 거예요. 무조건 내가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기다리고 숙이고 낮아짐의 훈련의 장소가 가정이요, 교회요, 내 삶임을 알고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호흡하고 눈 뜨고 만나고 또 경험하는 모든 것을 통하여 때로는 우리의 밑바닥이 드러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내가 이렇고도 하나님의 사람인가 라고 스스로를 질책할 순간이 올지라도 하나님 앞에 훈련된다는 것을 알고 잘 견뎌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되 오늘의 모세와 같이 내가 하는 것처럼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